어떤가요? 우리 같이 떠나요. 언덕 너머 해가 지면은
와, 이거 뭐야 여기는? 예? 아니 무슨 발명품이 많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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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에요. 예. 우리 한국에서는 처음인 것 같은데. 예, 혹시 오늘 발명가가 나오시나? 네, 네, 네. 예. 예. 누구시지? 아, 예.
아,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교육감님 아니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아, 교육감님이 오늘 주인공이시구나. 예, 앉으시죠.
예, 예.
예, 예, 예. 앉으시죠. 와. 자, 일단 교육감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경상북도 교육감 임종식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예, 예.
네.
동산에 지저귀던 새들도 이미 벌써
여기가 이제 경북교육청이 있는 곳은 안동인데 여기는 지금 경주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특별히 안동에서 경주까지는 거리가 꽤 있는데 교육감님께서 여기서 보자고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여기는 우리가 특허청에서 공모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전국 1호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못 봤군요. 처음이군요, 여기가.
그래서 예, 교육청에서 지금 운영하는 발명체험교육관은 여기 전국에서 유일한 곳입니다.
네, 네. 예. 오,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이들은 진짜 발명품 너무 좋아하거든요.
좋아하죠. 예.
예, 과학자가 꿈인 친구들도 많잖아요.
예, 예.
근데 직접 이제 눈으로 보고 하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우리 경북교육청 자랑 중에 한 가지가 아이들이 과학 발명에 전국 최고입니다.
네, 네.
예.
아, 다 이유가 있네요. 혹시 그럼 교육감님도 어릴 적 꿈이 교육자가 아니라 혹시 과학자 뭐 이런 것도 있으셨나요?
예, 예. 예. 아, 그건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원래부터 교육자셨어요?
<laughs> 아, 뭐 꿈은 여러 가지 많이 변하잖아요.
<laughs> 예, 예.
어릴 때는 바뀌는데,
아, 원래는 항상 그 교육감님 시절에는 꿈이 대통령 아니었나요?
예. 주로 많은 대통령 아니면 장군 뭐 이런.
<laughs> 아, 그러니까요. 대통령, 장군, 뭐 과학자 이렇게 거의 뭐 카테고리가 몇 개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보니까 일선 교사로 20년 넘게 재직을 하셨어요.
예.
교사로 재직하던 시절 경주에서 이렇게 오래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경주하고 또 특별한 인연이 있으시네요.
예, 경주에서
네.
교사 그리고 또 이제 교육 전문직 장학사 연구사 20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특히 우리 아이들이 여기서 유초 중고를 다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자녀분들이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한참 그 아이들 키울 때 여기서 근무했기 때문에 기억이 특별하죠.
네네. 예, 예. 그러면은 뭐 경주의 교육에 대해서는 또 부모로서도 관심이 있으실 테니까 워낙 잘 아시겠네요.
예, 예, 예.
교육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이제 학부모가 돼보면, 저도 늦게 학부모가 됐거든요.
음, 예, 예,
뭐 교육에 관심이 있는 부모 입장에서는 그 아이들과 관련된 부족한 부분들도 좀 찾아내서 보완하고 싶어하고 이런 마음이 있는데 지금 일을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겠어요.
예, 예. 예, 경험만큼 도움되는 게 없죠, 사실은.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자, 보니까 그때 당시에 도덕 윤리 과목을 가르치셨다고요?
예, 예.
오.
철학까지도 했습니다. <laughs> 철학.
도덕, 윤리, 철학.
아, 예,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꼭 인간으로서는 배워야 할 기본 소양, 인문학 뭐 이런 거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과목을 특별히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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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제 대학의 학부의 전공은 교육학입니다.
네. 교육학이시고.
예, 윤리가 부전공인 셈이죠.
네. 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살아가는데 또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중심이 인성입니다.
네. 인성이죠.
예, 예.
예.
혹시 나를 교사로 이끌어준 계기가 있으시면 뭐가 있으실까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흥사단 활동을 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 나라를 찾고 또 나라 이후에도 사람이 중요하다. 흥사란 것도 사실은 그 선비, 사람을 키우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산 안창호 선생님 영향을 받아서 교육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 학창 시절 선생님이나 교사가 된 뒤에 기억에 남는 제자가 있다면 누가 있으실까요?
예, 가장 고마운 선생님은 고등학교 3학년 때 담임이신 김원수 선생님이신데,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공무원 시험을 합격하고 대학을 손 놓고 있을 때 대학 시험을 치도록 이렇게 권장해 주셨고, 실제 제 공무원 발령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마침 또 대학이 합격되어서 대학으로 가게 되어서 참 고마운 분이고, 제가 대학 다니는 동안에도 후배들을 방학 중에 모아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는데 교육감이 되기 전에 아쉽게 돌아가셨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저희가 선생님이라고 하면 왠지 이제 학창 시절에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예. 예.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은 약간 느낌이 있습니다. 학창 시절 혹시 어렸던 과목이 있으셨어요?
공부가 쉬웠어요는 아니고요.
아, 아니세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laughs> 저는 노는 게 제일 쉬웠어요.
아니세요? 예?
<laughs> 그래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그때만 해도 운동도 했고 동아리 활동, 또 학생회 활동, 아르바이트까지 하면서 공부할 여가가 없었어요.
너무 의외신데요? 예. 네, 네. 네. 예?
<laughs> 바빠서. <laughs>
아니, 그럼 어떻게 그 아르바이트 하시면서 학업을 어떻게 병행을 하셨어요?
뭐 충분히 가능하죠.
아니, 이게 가능은 한데 힘들잖아요, 이게.
틈틈이, 틈틈이, 예, 예, 그렇게 했었고, 아니요, 그렇게 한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학생 시절에 뭘 한다는 게. 그때 당시에는요?
지금도 그래요. 예, 그렇고.
네.
어려웠던 과목은 대부분이 다 어려워하는 과목 뭡니까?
예, 예. 수학.
그렇죠.
아, 아니, 교육감님, 100개는 이렇게 약간 그 올곧고 흠이 없으실 것 같은데 수학이 어렵다고 하시니까 갑자기 동제가 느껴지고요.
대부분, 예, 예, 예. 아, 대부분 다 그래 수학이 다 어려운데, 왜냐하면 그 수학을 좀 재미있게 체험을 통해서 배우면 좋은데 이게 딱딱한 공식, 어려운 공식부터 시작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좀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과거에는 그 도움 받을 사교육이나 이런 곳이 없었잖아요.
인간적으로 보이세요. <laughs> 예. 예. 네네. 우리 너무 암기식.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지금은 뭐 사교육 시장이 너무 큰데 그때는 아니었죠.
예, 그런 걸 도움 받아도 어려운데 혼자 독학하기는 참 어려운 그런 편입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교육감이 된 후에 우리가 경북의 수학 체험관을, 여기는 발명체험관인데 수학 체험관을 권역별로 다 만들었습니다.
네. 음. 음.
우리 아이들이 체험을 통해서 수학을 접하고 공식이나 이런 걸로 배우지 말고 딱딱하게 체험을 통해서 수학에 흥미를 갖고 동기유발할 수 있도록 지금 체험관을 경북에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체험을 통해서. 너무 좋네요, 진짜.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인데 체험을 통해서 어릴 때부터 친근하게 접근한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지금 발명 체험 교육관도 있고 수학 체험 교육관도 있고
예. 메이크 교육관.
메이크
예. 메이크 교육관. 예, 예, 예.
교육관이요? 그건 뭐예요?
메이크는 우리가 이게 메이크업하고는 다르고, <laughs> 메이크업도 메이크에 속하긴 하죠.
메이크업 아니죠? <laughs> 아니, 그 수가 화장 이 생각. 예. 예, 예. 근데 메이크 교육관은 뭐죠?
예. 그 메이크 교육은 우리가 상상한 것을 만들고 또 만들어 스스로 공유하고 하는 발명 쪽과도 좀 연계됩니다만, 여기에는 이제 코딩이나 이런 분야가 다 들어가니까 목공, 예.
공유하고 IT 쪽.
아니, 그쪽도 이거 목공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아, 목공도 있고요.
예, 예. 그래서, 그렇죠.
아, 만드는 쪽은 다 들어가네요, 진짜.
예.
예.
그게 미래 교육에서 창의융합 능력을 키워야 되는데 아주 좋은 교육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메이크 교육관, 그 다음에 안전체험관,
이야. 예. 또 있어요? 아, 종류가 네 가지나 되는 거예요?
또 앞으로 또 만들 거예요.
아!
<laughs>
야, 진짜 아이디어가 너무 좋으신데요? 아니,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네가 나중에 커서 배워라 이게 아니라 어려울수록 어릴 때 체험해라.
예. 예. 예.
요런 개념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여기 오더라도 어른들은 크게 충격을 받지 않는 부분도 아이들 때는 충격을 많이 받죠.
예. 네. 그렇죠.
예, 그게 아주 우리가 발명에 대해서 아이들이 생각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예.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학창 시절에 이제 장래희망이나 꿈을 계획할 때 막연히 이제 동경하면서 그려보는 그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나중에 나는 이런 선생님이 돼야겠다라는 계획이 있으셨는지.
이쪽에 관심을 가지면서 특별히 롤모델 선생님을 두기보다는 이제 선생님을 모니터링 했어요.
네.
선생님마다 장점을 이제 제가 배우고 또 이제 타산지석이라고, 아, 저런 건 내가 앞으로 하지 않아야 되겠다.
예, 예, 예. 네, 네. 예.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아. 뭐 지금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하셨는데 제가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예.
혹시 그 교육감님도 친구 보셨죠?
아, 예, 예.
예. 혹시 그런 건 안 배우겠다 그런 생각 하신 거죠? 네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어? <laughs> 딱 시계 딱 벗으면서 네 아버지 뭐 하시노?
음,
엎드리! 뭐 이런 거는 이제 안 하겠다 이런 생각하신 거고, 그다음에 뭐 좋은 선생님으로서 존경받는 부분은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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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그때는 그렇게 이제 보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선생님 실제로 되셨어요.
예,
근데 저도 아나운서 되기 전에 아나운서 선배를 봤을 때와 제가 직접 됐을 때와 또 차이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어떠셨어요? 되신 다음에.
원래 바둑도 자기가 두는 거하고 <laughs> 옆에 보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연습 들은 거하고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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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실제 이 학교 교사가 참 어려운 직업이에요.
맞습니다. 예.
예, 남들이 볼 때는 뭐 그저 쉬운가 싶지만 참 어렵습니다.
아유, 전혀 아니죠.
그래서 그런 좋은 점들을 따라가려고 이렇게 노력은 하는데 쉽진 않았죠.
네, 네. 네, 네.
교육감님이랑 어떤 연을 맺고 계신지 네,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교육감님하고는 한 30년 전에 만났는데요. 아마 그때 이제 경주에 있는 경주여고에서 교사로 함께 근무했습니다. 일하라 하기보다는 제가 생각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이분이 사실은 좀 예전부터 좀 상당히 매너가 좋았습니다. 영국 신사 같은 그런 분인데 그 의외의 승부사 같은 기질을 갖고 있어요. 이분이 탁구를 좋아하시는데 탁구를 치면 보면 웬만하면 이런 건 뭐 좀 대충 쳐도 싶은데 일단 게임 들어가면 꼭 이기게 되는 어떤 그런 승부사. 그리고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고스톱이나 뭐 포카 같은 거 가끔 쳤었습니다. 그 포카 칠 때 보면 그 결정하는 어떤 그런 승부사 기질 이런 거보다 이 교육감까지 오시면서 여러 가지 큰 일이 많았을 텐데 고비 때마다 그런 승부사 기질로 잘 극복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자, 교육감께서는 보니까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세요.
예,
일선에서 교사로서 학생들도 가르치셨고, 그다음에 교감, 교장까지도 하셨고, 그 이후에 보니까 교육청 교육정책국장 자리로 이제 옮기셔서 교육직 일을 담당하신 거예요, 그죠?
예, 예, 예,
교육 정체적인 그 전반의 정책을 이제 담당하시는 자리까지 하셨는데, 일선 학교에서 겪었던 경험들이 사실은 정책을 결정하고 또 그걸 밀어붙일 때 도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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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어떠셨어요?
예, 예.
그 경험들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현장에 답이 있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 현장 경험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 현장에서 20여 년, 그 다음에 우리가 교육지원청, 교육청에서 근무하는 장학사, 연구사가 있는데 교육 전문직을 10여 년 또 15년 이상 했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거기다 이제 교육학 전공을 했고 또 석사과정은 교육행정을 하고.
예. 예. 그러니까 한 우물만 파신 거예요. 한 40년을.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교육 정책을 수립하고 추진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죠.
네, 네.
예.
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있는 이곳 이제 교육관도 어찌 보면 이제 경험에서 나온 하나의 결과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혹시 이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교육직에 계실 때 그 정책들에 반영이 됐던 것 중에 기억이 나는 거 혹시 있으세요?
예, 예. 뭐 말씀드린 이 체험관이 우선 예, 예, 그렇게 되고 도전 체험 프로그램, 도전 프로그램이 있어요.
체험관도 그렇고, 예. 아, 또 도전 프로그램 있어요.
도전 성취 프로그램이라 이렇게 부르는데, 사실 아일랜드를 벤치마킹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아이들이 배워야 할 그런 분야들이 사실은 가르치고 싶은 분야가 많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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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를 든다면 야영, 생존에 꼭 필요하잖아요.
예, 네. 야요. 그렇죠.
근데 이런 걸 우리가 교육청에서 주도적으로 해버리면 모기 물렸다는 민원이 들어옵니다.
네. 네, 네.
<laughs> 화장실을 못 간다 그러고 사실 그런 걸 배워야 되는데, 예.
애로사항이 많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고 싶지만 못 하는데 도전 성취 프로그램은 아이들 희망을 받아요.
네, 네. 예. 네. 아, 하고 싶은 친구들.
야, 이 프로그램을 내놓고 자, 이런 프로그램을 하겠다.
네, 네. 네.
희망하는 학생들 하면 아이들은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희망한다 하면 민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원해서 자진해서 지원했기 때문에 예, 뭐 어쩔 수가 없죠.
예. 예. 그런 정책들.
근데 그게 큰 경험이 되잖아요, 사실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아니 제가 봐도 저도 이제 아들, 딸 쌍둥이가 7살밖에 안 됐는데요.
예.
자연에 가면 그렇게 좋아해요. 근데 사실은 평소에는 자연을 밟을 일이 없잖아요.
예, 예. 예.
다 시멘트 바닥이고.
예.
근데 이제 그런 교육을 좀 많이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우리 경북에는 폐교를 활용해서 오토 캠핑장을 지금 또 세 곳 <laughs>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오, 교육감님 사업을 하시지 그러세요.
예. 아, 사업도 가능하지만은
<laughs> 예.
교육만한 사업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업. 자, 이제 지금부터는요, 오늘이 바라보는 내일의 특별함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청에서 근무하시다가 2018년 경북 교육감 선거에 이제 출마를 하십니다. 그래서 나가자마자 그냥 당선이 되셨어요.
예.
근데 이게 이제 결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결심도 힘들고 되는 것도 힘듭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실 텐데 어떻게 결심을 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laughs> 예, 예. 결심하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네.
기존에 준비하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참 어렵게 어렵게 결심을 했고, 사실 집에서도 환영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아내, 예, 아내의 그 마음을 <laughs> 얻는 것이 제일 어려운데,
그럼요. 예. 모든 아내들의 적이 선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결국 이제 결심하게 된 데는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것, 또 공부했던 것, 이런 것들이 경북 교육이 변화하는데 도움될 수 있겠다.
예. 네. 네, 네, 네. 예. 네, 네.
경북 교육이 앞으로 좀 변화를 해야 된다, 시대에 따라서. 그리고 경북 교육이 전국 교육을 선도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들 가지고 그동안 국가 혜택을 많이 받았는데 이걸 좀 활용을 해야 되겠다.
네. 이제 내가 좀 베풀어야겠다. 갚아야겠다. 예.
예, 뭐 그런 생각들 뭐 여러 가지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내분은 이제 도시락을 싸고 말리셨고 자녀분들은 혹시 서포트를 좀 해줬나요?
아, 말릴 수밖에 없죠. <laughs>
응원해주고?
아니죠. 뭐, 자녀들은 뭐, 이 가지고 크게 상의를 하지 않았어요.
자녀분들도 싫어했어요?
<laughs>
<laughs> 야, 독자적으로 어떻게 보면 폭탄 선언을 하신 거네요. 근무 잘하시다가.
예, 뭐,
<laughs> 근데 어쨌거나 당선이 되셔서 얼마나 다행입니까?
예,
이제 꿈을 제대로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게 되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더 기쁜 일은 이제 지난해 재선에 또 성공을 하신 거예요.
예,
예, 4년 하시고 또 재선에 성공하셔서 지금 갖고 계신 교육 정책을 그대로 어찌 보면 유지하면서 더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셨는데 학부모들이 이제 두 번이나 선택을 해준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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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부모들이 어떤 믿음과 기대로 교육감님을 선택했다고 생각하세요?
이제 그 학부모님들 입장에서 봤을 때 그 교육감이 자주 바뀌어서 교육 정책이 막 혼란스러운 걸 사실은 바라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일기한 그런 내용들을 보시고 믿어도 되겠다는 생각하셨을 테고, 또 그 코로나 때문에 일기는 사실 힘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또 아이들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 기간이 딱 코로나 다 겹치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것을 아이들 현 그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온전한 교육 회복하는데도 이 사람이 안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했을 거예요 아마.
네. 그러니까요. 예. 저는 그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예, 예,
한 번도 그런 생각 안 하셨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뭐 정치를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순간적으로 생각이 2018년에 되셨고 이제 22년에 다시 이제 또 하잖아요, 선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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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에 21년쯤에 예를 들어서 교육관 같은 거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근데 완공은 23년쯤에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선거에 나가서 이거 완공을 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예. 그것보다는 <laughs> 그것보다는 오히려 22년에 완공해서 아, 예, 예, 아유 참 이런 걸 해낼 수 있구나.
<laughs> 예. 아, 완공을 해요? 아, 그래요? 아, 이런 걸 했네라고 보여주는 게.
<laughs>
아니, 그리고 보니까 그 코로나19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딱 2018년부터 22년이면 딱 그 코로나 정점 시기에 다 교육감을 하실 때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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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 넘게 그래 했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있으셨기 때문에 힘든 점이 많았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코로나 동안에는 어떻게 극복을 하셨고, 그다음에 그 대처하는 과정에서 교육에는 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이제 코로나 같은 게 사실은 아무도 예측을 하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예.
또 그 당시에 코로나 처음 왔을 때는 정상적인 개교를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당분간 휴업, 일주일 연기했다 또 일주일 연기했다 결국은 5월달 되어서 개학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네.
그 중간에는 사실은 공백 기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경북 같으면 우리 수업 잘하는 선생님들 모셔가지고 수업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네, 네. 아, 그걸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셨군요.
유튜브에 올리니까 전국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와서 보고 했는데 코로나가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예. 네, 네.
그 기간 중에 오히려 이런 우리 경북의 학생들은 1인 1 스마트 기기를 다 지금 확보를 했거든요.
네.
전국이 한 60% 되는데 우리는 다 지금 확보가 됐습니다.
다 배포를 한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선생님들도 노트북.
와. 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원격 수업하는데 노트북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죠. 없으면 안 되니까. 예. 그렇다고 자비를 들여서 하라고 하기엔 좀 부담스럽고.
그렇죠.
예.
예, 예. 교육 쪽에 보면 원격 수업 쪽을 하다 보니까 미래 교육을 앞당기는 그런 효과도 있었다 봅니다.
그러니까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또 평가를 하셨어요.
예. 아, 그런 면도 있었어요.
어렵지만 그 위기를 기회로 삼는.
예.
예.
그 대신 이제 우리 아이들이 사실은 그동안에 보통 일반 사람들은 학력 걱정을 하시는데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이 심리 정서적인 문제, 또 사회성, 이런 데 아이들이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안 만나니까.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 상담을 강화하고, 상담하면 또 상담비를 지원해주고 치료비도 지원하고, 또 지금은 수학여행비, 체험학습, 행사 이런 것들을 또 예술교육 이런 쪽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동안 참 힘들었던 그런 걸 풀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예. 아, 진짜. 자, 보니까 경북은요, 정규 학생 수가 60명이 안 되는 작은 학교가 무려 40% 정도가 있다고 하는데, 이 작은 학교들의 교육기회 확보와 운영을 위해서는 또 나름대로 계획하신 게 있으시겠죠?
예. 예, 경북에 작은 학교가 많습니다.
네, 네.
작은 학교는 사실은 우리가 과거에는 경제적 효율성만 가지고 통폐합을 많이 시켰습니다.
네.
그런데 미래 교육을 위해서는 작은 학교 나름대로 강점이 있어요. 작은 학교는 누구나 주인공이 되고 맞춤형 교육과정 운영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경제적 효율성의 문제도 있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너무 작은 학교, 한 학년에 뭐 한두 명 이런 학교는 사회성이나 뭐 인성 역량을 배울 수가 없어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공동체 생활이 어려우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공동교육 과정을 합니다.
아, 옆에 학교랑 모아가지고.
작은 학교끼리 모아서 같이 하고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 우리 경북엔 특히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지역에 아이들이 없어요.
오.
그래서 인근의 큰 학교에서는 학부를 풀어가지고 이사를 하지 않더라도 전 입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왜냐하면 큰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사실 묻혀버립니다. 그래서 그 개성을 발휘하기도 어렵고 또 존중받고 관심받기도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네, 네.
아이들이 너무 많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작은 학교로 가면 누구나 다 주인공이거든요.
예, 눈에 띄고 서로가 친근해지고 빨리.
그렇죠.
예.
예, 그걸 희망하는 학부모님도 상당히 많아요.
아, 자, 이 아이가 정말 어찌 보면 한 나라의 미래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이 한 명을 키우는데 한 사람만 노력이 아니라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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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앞으로 교육감님께서 이 학부모나 또는 지역사회나 이런 분들께 혹시 하시고 싶은 부탁의 말씀 있으세요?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우리 아이들이 옛날처럼 지식을 뭐 전수받는 이런 교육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창의융합 역량을 키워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학교 안에서만은 힘듭니다.
네. 힘들죠.
그래서 온 마을이 학교가 돼야 되고 온 마을 주민이 선생님이 돼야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으로 지금 시범 운영하고 있는 것이 미래교육지구라고 그 시군에서 희망하는 시군을 신청받아서 우리하고 같이 대응을 해서 대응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마을 학교도 운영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경북 현재는 8개 시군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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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진짜 말 그대로 이게 속담이 아니라 마을이 아이들을 키우는 거네요.
예, 지금 현실입니다.
<laughs> 예. 아, 그러네요.
<laughs> 예, 예, 예.
예. 자, 마지막 이제 질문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예, 예.
교육감님께서 갖고 계신 자신만의 교육 철학은 뭐세요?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사람은 누구나 한 가지 이상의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다. 예, 사람은 소중한 존재다.
누구나. 예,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재능을 빨리 발견한 사람도 있어요.
네.
그 영재가 되고 이렇게 되죠. 그런 반면에 아주 연세가 들어서 인생 말년에 발견한 사람도 있고, 그렇게 해서도 또 뭐 그 자기 실력을 발휘한 사람도 있고, 꽃도 봄꽃이 있고 가을꽃이 있죠.
네. 대기만성이라고 하죠. 예. 네, 네. 그렇죠. 예.
봄에 꽃이 핀다고 가을꽃 보고 피라고 재촉하는 건 잘못되죠.
예.
그죠?
그렇죠. 너 왜 가을 꽃인데 봄에 안 피어 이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교육은 기다려주는 것이다. 오늘에 감사합니다. 지금 심장이 뛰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일에 감사합니다. 씨앗 같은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